성서초 기타 동아리 여섯 번째 시간, 벌써 이 학기가 돼서 이제 두 번째 공연곡을 준비할 거예요. 나는 나비를 치기 위해서 필요한 음, C코드, C코드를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코드는 어, 자, 얘, 이 손가락, 검지손가락으로 일 번 프렛의 이 번 줄, 그리고 중지로 이 번 프렛의 사 번 줄, 그리고 이 약지로 삼 번 프렛의 오 번 줄을 누르면 C코드입니다. 이렇게 네 박자씩 치면서 연습하세요. C코드 칠 때, 어, 어려운 점은 이렇게 손가락을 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벌리면은 자꾸 힘도 안 들어가고 그리고 위치도 안 잡히니까 노하우로 이렇게 눕혀라고 선생님이 알려줬어요. 손가락을 이 헤드 방향으로 눕혀서, 자, 이 손바닥도 뒤에 넥 뒤쪽에 딱 붙고, 그리고 선이 자, 눌려지는 부분도 손가락에 볼따구, 볼따구 보입니까? <laughs> 여기, 여기 선생님 손가락 자국 난 거 여기를 이용해서 눌러라고 했어요. 그래서 충분히 누른 다음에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프렛 가까이에 누르면 힘을 많이 안 줘도 돼요. 이렇게 잡으면 깨끗한 소리가 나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알겠죠? 자, 이번에는 G코드도 배울 거예요. G코드는 C코드에서 조금만 움직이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검지손가락을 떼요. 그러면은 이 사 번, 오 번 줄을 누르고 있는 손가락이 있는데 얘를 모두 다 한 칸씩 위로 올려줘요. 그럼 오 번, 육 번 줄을 눌렀겠죠? 그 상황에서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삼 번 프렛의 첫 번째 제일 얇은 일 번 줄을 눌러줍니다. 자, 이때는 이렇게 누워있지 않아요. 자, 이렇게 다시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누르고 나면 소리가 이 소리가 나요. 자, 한번 소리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소리를 잘 듣고 깨끗한 소리가 나도록 자신의 손가락을 움직여야 됩니다. 이것이 잘 되는 친구는 C랑 G를 왔다 갔다 합니다. 자, C를 먼저 쳐볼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볼따구로 눌러서 둘, G로 옮깁니다. 다시 C로 옮깁니다. 엄지 떼고 올라가고 새끼손가락 내려가고 검지. 연결하는 것을 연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나는 나비로 만나요. 안녕!